한국 교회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우리가 성모 마리아를 공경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분의 신앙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아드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분께 몸을 마련해 주시는 데에는 한 인간의 자유로운 협력이 필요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영혼으로부터 당신 아들의 어머니로 삼을 이스라엘 딸을 선택하셨는데 그녀는 갈릴레아 나자렛의 한 젊은 여인으로 다윗 집안의 요셉과 약혼한 처녀인 마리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 시간이 흘러 사 세기 무렵이 되자 신자들 사이에서 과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라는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참 인간이요 참 하느님이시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하느님이신 아드님의 어머님이신 마리아께서는 하느님의 어머니라는 명예로운 칭호를 받으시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교회는 하느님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께서 잉태되신 순간부터 구원을 받으신 분이라고 깨닫게 됩니다. 하느님을 낳으실 어머니께서 원죄에 물들었다면 태어나는 아들 또한 죄의 세력에 물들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비오 구세 교황은 원죄 없으신 잉태 교리를 선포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서는 잉태되시는 첫 순간부터 전능하신 하느님의 특별한 은총과 특전으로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실 공로를 미리 입으시어 원죄에 조금도 물들지 않게 보호되셨다. 성모 마리아께서 예라고 응답하실 수 있었던 것은 이미 그분께 하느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실 수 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기도 안에서 하느님의 뜻에 예라고 답하는 삶을 살았기에 하느님의 계획에 예라는 응답이 가능하셨던 것입니다. 마리아 축일을 지내는 오늘 우리도 기도 안에서 하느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며 그분의 뜻에 기꺼이 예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